손끝에서 쌓인 얇은 층들이 하나의 맛을 형상처럼 세워냅니다. 바삭한 결과 조용한 향이 겹쳐지며 라자냐의 첫 장면이 열립니다. 크리스피 라자냐입니다. 먼저 양파, 애호박, 마늘, 소갈비살을 잘게 썰어줍니다. 팬에 애호박을 제외한 재료를 넣고 볶아줍니다. 물, beef stock powder, Italian herb mix, 고추장, 설탕, 노추를 넣고 간을 맞춰 자작하게 졸여주세요. 애호박은 식감을 위해 따로 살짝만 볶아서 섞어줍니다. 베샤멜 소스에 체다 치즈를 같이 넣어 녹진하게 만들어주세요. 라자냐 시트에 만들어둔 라구 소스와 베샤멜을 번갈아가며 앞뒤에 발라주고 오븐에 먼저 구워줍니다. 이제 층마다 체다 베샤멜과 고추장 라구, 레지아노 치즈를 뿌리고 위에 치즈가 녹을 때까지 한 번 더 오븐에서 구워주면 끝입니다. 한 조각이 지나간 자리엔 고요한 향과 미묘한 온도만이 남습니다. 입안에서 사라진 순간에도 그 작은 흔들림이 천천히 여운처럼 퍼져나오죠. 형상은 접시 위에서 사라졌지만 맛이 남긴 잔상은 잠시 더 마음에 머물며 오늘 한 접시의 마지막 장면을 완성합니다.